Generic하다고 영문.
그냥 저 부분만 좋다 라고 하는 거지.
뭐 에너지 왔다, 에너지.
맞네, 엔알지.
쟤 데스문 만들던데.
뭐, 리메이크?
어. 이건 약간 손파치.
어, 나라면 노우광? 아, 아니다, 아니다. 두 번째 파트가 좋네. 어, 이거 본 거 같은데?
아, 파티션 투 스티브에서 나왔던 거야. 아, 극혐.
저 내 대타 있잖아, 대타.
대타 좋아하시네. 님 한국인인데 한국인 대타가 러시아어였습니까?
어, 쉐기 왔다, 쉐기.
쉐기, 야이 새끼, 아,
어, 어. 야, 이거 진짜 유저 기만인데. 아, 외국인 기만. 와,
잘 만들었네.
게임 플레이가 늘 좋아, 쟤.
그러니까 게임 플레이가 일단은 선이라니까. 디자인도 디자인이긴 한데
아, 난 그게 안 돼.
님은 맵을 안 만들잖아.
아, 야, 지크릿도 좋아, 제맵 해봐.
지크리트가 뭐야?
치코리타.
제, 제크릿인가?
아,
아무튼.
여긴 또 좀 비어 보이고.
바이보이, 바이보이 얘만 좋다야.
어, 야, 야, 여기 이쁘다.
야, 제 파트만 섹시하네.
오, 인간?
그래서 얘가 이걸 신청했구나.
여긴 좋지.
지파트 들어가 있어갖고.
후반, 근데 룹탑은 처음이 이뻐야 되는데 마지막에 이쁜 걸 넣으면 안 돼.
되고 있어. 야, 나 저거 보냈어. 보내, 빨리. 내가 보냈으니까
아니,
오, 이거 뭐야.
보내라고.
맵을 봐야죠, 아저씨!
그니까 내가 봤으니까 됐잖아.
아니야, 물, 너 까다롭잖아.
와, 개새. 자기 기준에서만 보내래.
까다롭잖아.
근데 네 기준에도 맞을 거. 어, 저거 안 보낸 거네? 아, 몰라?
P P A P.
뭐 이 병신.
보냈나? 아, 아, 저 맵 아닌가 봐. 딴 건가 봐.
역시 붕어. 역시 잉어.